네, 여러분 2편 마저 해보도록 하죠. 이제 보자. 좀비도 없나? 어, 트리케라톱스다. 우리 트리케라톱스 막아요.
어디, 어디.
트리케라톱스가 타워 부시는 거 거의 엄청 강하거든요.
네, 근데 지금 민기는 공격 안 했네요.
얼른. 아, 잠깐, 잠깐. 벌써 17호. 아니, 한 번에 17호가 달아.
네, 근데 지금 저는 칼로 지금 썰어버리고 있는데요.
왜 칼로 썰어요? 오케이. 오, 쓸었다.
네, 제가 지금 칼로 아까 전에 희생을 했습니다.
잠깐, 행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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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, 조심히. 아, 피 없어요. 야, 진짜 딸피였다. 진짜 딸피였어요. 다행이다.
그걸 또 깼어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저,
감사합니다.
그냥 골드 없어요?
오케이.
많은데?
오케이, 됐다. 설치했어요, 어차피. 설치하는 시간이 있거든요.
예, 지금 좀
해보도록 하죠.
한번 회복 다시 해야 할 것 같은데.
어디 보자. 오케이, 했다. 트리케라톱스! 여기 트리케라톱스! 너 지금 가!
안 돼! 야, 철인가, 철인가.
저리 가세요! 저리 가세요! 저리 가세요! 저기, 여기 우리 기지예요. 당신들이 있을 기지 아니에요. 아, 이런. 트리케라톱스 한 개 박으려고 지금 목숨 다 하고 있어.
네, 제가요.
아, 오케이, 됐다. 아, 근데, 아, 저런 육식공룡들이 막 쳐들어왔어. 야, 이번 두 명인데요? 저 이번엔 두 명, 이번에 두 마리인데요? 이번엔 트리케라톱스가 더블인데요?
그러네요.
오늘 여기서 망할 거. 잠깐만. 행님, 행님, 잠깐만. 그거 회복하고. 잠깐만! 트리케라톱스 이야기 좀 하자. 이야기 좀 합시다. 당신들이, 이거는 내 거다. 이 황금 공룡은. 아, 지금, 아니, 같이 좀 해요.
제 꼬장님 괜찮아.
타워피.
저 꿀색.
얼른, 얼른, 타워피, 타워피. 얼른 트리케라톱스만 때려. 트리케라톱스. 근데, 안 돼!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네, 여러분, 오늘 여기서 공룡전을 마쳤는데요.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됩니다. 절대 안 해도 됩니다.
<laughs> 여러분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빠이빠이.